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종목들 한번 보고, 금요일에는 사실 뭐 딱히 기대하는 어떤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매매를 자제하고 예, 종목 발굴에만 신경을 써달라 이렇게 말씀을 저, 어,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한국콜마홀딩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꼬리가 잦아들고 있습니다. 밑꼬리가 잦아지고 있고, 그래도 이백이십일 선은 버티고 있고, 이만 원, 자, 오버 이만 원이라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바닥 찍고 상승 추세로 예, 전환한 걸로 보고 있는데, 자, 요건 뭐 계속 살펴볼 만한 가치가 있고요. 아, 한국, 아, 아모레 퍼시픽은 꼽사리로 보는 건데요. 삼십일 선 이탈했기 때문에 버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익홀딩스, 예, 장대 양봉 기다리고 있고요. 자, 에이치디씨, 자, 이달 말에 한번 평가해 보기로 했고, 인선 이엔티, 자, 삼십일 선, 이백이십일 선 그 언저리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일단 뭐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루홀딩스도 뭐 강보합 뭐 지켜보는 영역, 도화 엔지니어도 예, 일단은 도화 엔지니어는 삼십일 선, 이백이십일 선 이탈하고 요 음봉이 떨어졌을 때, 자, 오늘 어떤 액션을 취해도 취해야 한다, 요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아, 외국인 기관 다 던지고 있는 요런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은 자르고 나서, 자, 한번 담갔다가 올지, 담그는 척 했다가 페이크 주고 예, 그냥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자르고 다시 삼십일 선으로 회복할 때 내지는 팔천 원 돌파를 볼 때 그때 다시 들어간다라는 생각으로 도화 엔지니어는 보유하지 않는 게 지금 일단은 원칙 매매로 간다면 보유하지 않는 게 지금 정상이다. 요 말씀 드려보고, 그 다음에 삼익악기는 천팔백 원 이상부터 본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삼영이엔씨, 자, 다시 삼십일 선 깨고 내려갔습니다. 변, 아, 변동폭이 심하고, 아, 변동성이 심한 만큼 예, 소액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고, 이건 뭐 팔천 원 돌파에 거래대금 실릴 때 아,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뭐 계속 흔들기, 자, 짜증나는 영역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양제약은 예, 추세 흐름 따라 잘 가고 있고요. 자, 팔천 원입니다. 예, 마디 가격이고요. 월요일날 어떻게 변하는지 뭐 지켜볼 만하고, 자, 진양산업, 진양폴리, 예, 추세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고요. 자, 신화인터텍, 자, 더 지금 치고 내려가서 삼십 일까지 지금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 어, 신용한도 초과 종목 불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걸핏하면 신용한도 초과 종목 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제가 삼월 말까지 요거 변화 없으면 집어 던져버린다 라고 했는데, 자, 오늘 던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일 선 찍고 뭔가 변화가 나오길 기대했는데 예, 나오지 않고 다시 하락 추세로 바뀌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집어 던지도록 하고, 자, 나중에 의미 있는 거래량이 실렸을 때 다시 뭐 추가해서 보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빅텍은 지금 흐름 따라 잘 가고 있고요. 삼십일 선 밑에서 주워서 삼십일 선 위에서 전고 돌파할 때 팔천 원 정도 갔을 때 한번 버려도 되고 계속 장투로 가도 되고, 빅텍의 사업 내용을 꼭 제가 한번 읽어보시라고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대창스틸은 예, 월봉 차트를 보고 조금 길게 보고 가시는 분들에게 아, 좀 적당할 것 같고요. 지금 녹색 닿았고 녹색 깼고 이제 주황색, 빨간색이 남아 있습니다. 삼 차에 걸쳐서 매수하는 전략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은 아, 대창스틸은 제가 자, 믿는 바가 있어서 자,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창스틸 자, 여기서 끝날 것 같지가 않거든요. 자, 계속 지켜보고 지금은 조정 국면입니다. 어디까지 조정 줄지 모릅니다. 자, 이백이십일 선 깨고 더 내려갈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최종 목적지는 급등이다 라는 대전제를 깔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창스틸을 보면 제 개인적으로 약간 그 남선 알루미늄의 냄새가 좀 나거든요. 자, 남선 알루미늄이 자, 과거에 굉장히 큰 상승이 있었는데 남선 알루미늄의 이 엄청난 상승 앞에 이런 조정의 국면이 있었고요. 이런 조정 국면 이후에 자, 얼마짜리냐? 천 원짜리가 팔천 원까지 가는 기염을 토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음, 대창스틸이 약간 그런 냄새가 나요. 자, 그렇게 해서 아, 남선 알루미늄 차트랑 한번 나중에 비교를 살짝 해보시면서 자, 대창스틸을 봐달라. 일단 대창스틸은 계속 지켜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여기다가 살짝 올려놓고 대창스틸도 예, 위로 올려놔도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어, 빅텍도 올려놔도 되고요. 자, 진양산업, 진양폴리머 일단은 예, 여차하면 던져버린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신화인터텍도 정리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단은 진양산업, 진양폴리 좀 정리되면 한 종목 정도 조금 단타 칠 수 있는 변동성 있는 종목 하나 정도를 아, 업데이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아, 주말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